안녕하십니까. 생방송 오사공 스튜디오입니다. 꽃샘추위가 물러가면은 이 봄이 우리 곁으로 한 발짝 더 다가올 텐데요. 이 봄이 되면은 왠지 몸이 나른해지고 입맛도 잃기 쉬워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에 신경 쓰고 영양소 섭취에도 더욱더 신경을 써야 될 텐데요. 오늘 생방송 오사공 스튜디오에서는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 중에 그중에서도 비타민 D에 관한 정보 준비해봤 요리, 자연 요리 연구가 선생님 권양희 선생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선생님, 요리가 여러 가지 요리가 이렇게 좀 재료들이 준비가 돼 있는데요.
네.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비타민 D가 많이 들어있는 식품들, 어떤 식품들이 있습니까?
예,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햇볕도 적당히 쐬야 되겠지만 비타민 D 식품을 많이 섭취하시면 좋다고 하는데요.
네. 네. 네.
어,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어요. 연어나 고등어 등 생선류에 많고요.
네. 네.
뭐 우유나 치즈, 달걀 노른자, 그리고 말린 표고버섯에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음, 네. 저 오늘 그 비타민 D가 많이 들어가 있는 재료들을 가지고 오셨는데요. 이걸로 저희가 이제 음식을 만들 건데 어떤 요리를 해주실 건가요?
예, 요즘에는 또 봄철이라서 어, 나물들이, 봄나물들이 아주 많은데요.
네.
시장에 가시면 이렇게 달래를 어, 사용해서 연어 덮밥을 준비를 했고요.
네.
그다음에 달걀 노른자를 사용한 표고버섯 달걀찜을 준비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보여주실 요리는요?
예, 달걀찜을 이제 할 텐데요.
네. 예.
표고버섯을 이렇게 적당히 다져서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요.
네.
자, 재료를 보시면은 예, 그렇죠.
표고버섯을 잘게 다지셨습니다. 예.
좀 채 썰기를 하셔도 되는데 어, 아이들이나 이렇게 노인들 드시기는 잘게 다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이렇게 달걀을 준비했는데요.
네.
달걀도 일반 난보다는 유정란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유정란이 생명란이니까 아무래도 영양적으로도 안전성, 안전적으로도 유정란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다시마물, 멸치 다시마 국물을 준비했습니다.
아, 이게 다시마 물이군요. 예.
이렇게 그냥 이제 생수를 사용하셔도 되지만은 다시마와 멸치를 우려내시면은 훨씬 영양적으로도 좋으니까 이제 다시마 멸치 국물을 사용하시고요.
네. 네.
그다음에 간은 소금이나 새우젓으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새우젓으로 하면 아주 깔끔하고 맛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그리고 후추도 약간 넣을 거고요.
네.
그다음에 완성한 다음에 이렇게 쪽파를 올려서 예쁘게 이렇게 장식을 하면은 식욕도 돋우, 돋아줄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이런 재료들을 한꺼번에 놓고 섞은 다음에 네.
예, 달, 예, 찜을 지금, 어, 요렇게 자, 달걀하고
네.
자, 찜을 할 텐데요. 달걀 이렇게 잘 풀어서요.
네. 흰자와 노른자가 잘 섞이게끔.
어, 달걀 세 개 정도면은, 어, 이백 밀리리터 한 컵이 조금 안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다시마 물은 이백 밀리리터 정도 넣으시면 돼요.
네.
계란, 달걀보다는 다시마 물을 조금 더 넣으시는 게 아주 부드러운 달걀찜이 되거든요.
네.
거기다가 이렇게 다져놓은 표고버섯도 넣으시고요.
네.
한 개 분량 정도요. 자, 이런 재료들은 아주 뭐 냉장고에서도 다 있는 식품들이기 때문에, 재료들이기 때문에 아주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네.
이렇게 소금을, 예, 약간씩 집어서 한두 번 정도 넣으시면 돼요.
소금 약간. 다시마 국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소금 간을 그렇게 많이 하시진 않으셔도 되겠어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네, 염도도 줄여주고 영양가도 있고 이렇게 저어서 되게 쉽게 이렇게 간편하게 할 수 있고 조리 시간도 되게 짧아서 이렇게 다 섞은 다음에 뭐 뚝배기나 냄비에다가 시-, 약한 불에 십 분 정도만, 예, 하시면 되는데, 예, 제가 미리 준비를 해놨거든요.
네. 네. 예. 정말 예. 예. 네. 십 분 정도. 예. 뚜껑을 한번 열어볼까요? 예. 아, 네. 이렇게 만들어졌군요.
예, 예.
예. 하얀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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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뜨겁지 않으면 좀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 예. 자, 이쪽으로 오셔서, 예. 화면에 잘 보이게끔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예, 표고버섯이 중간중간 보이지요?
예, 예, 이렇게 쪽파를 올려서 내시면, 어, 식욕을 돋아주겠죠.
예, 예. 네, 예. 표고버섯 달걀찜이 됩니다.
예,
자, 그럼 다음으로 저희가 연어 덮밥, 연어 고추장 비, 달래 덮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달래덮밥. 예, 한식으로 오늘은 고추장 소스를 준비를 했는데요.
예, 초고추장은 그럼 어떻게 만드는 건가요?
예.
예.
초고추장은 뭐 고추장, 고춧가루 한 이 대 일로 하시고요.
네.
식초, 설탕도 이제 한 큰술씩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레몬즙을 좀 사용하시면은 천연 영양도 섭취하실 수 있어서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런 그럼 갖은 양념들을 한꺼번에 넣고 비벼서 예, 드시면은 비타민 D가 어, 들어있는 예, 그런 비빔밥을 완성할 수 있겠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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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아하는, 예, 좋아하는 생야채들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뭐 푸른색의 예.
뭐 오이, 상추, 쑥갓, 뭐 깻잎도 좋고요.
네.
요즘에 무순도 많이 나오거든요.
네.
무순이나 뭐 달래도 괜찮지만 뭐 냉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올려서 적당히, 그리고 비타민 D가 풍부한 연어를 여기다가 올려주시고요.
네.
훈제 연어인데요.
네.
요거는 어, 가까운 대형마트나 요, 음, 많이 가까운 슈퍼에도 구입, 쉽게 구입하실 수 있거든요.
네. 네.
이렇게 적당히 잘라주시고요. 요거는 달래거든요.
네. 위에다가 달래를 얹어서
예, 예. 아주 잘 어울리는 저기 음식이거든요.
초고추장을 저희가 좀 얹어볼까요?
예, 그럴까요?
예. 이 좋아하는 취향에 맞게 매운 걸 잘 못 드시면은 적게, 매운 걸 좋아하시면은 예, 듬뿍 넣어서 이렇게 한국인 말 그대로 쓱쓱 비벼서 드시면은 어, 저절로 이 집 나간 입맛이 <laughs> 돌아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죠.
어, 맛있어 보이네요. 예. 아, 예. 입안에 침이 가득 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달래 연어 덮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또 안 먹어보고 갈 수가 없으니까요. 여기가 달걀찜을 제가 한번 예, 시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고랑 같이 예, 조그맣게 <laughs> 너무 커서 예.
표고랑 같이 표고 이렇게 달걀찜, 예. <laughs> 달걀찜을 하시면 표고향이 또.
음. 이 다시마 국물이 들어가서 정말 맛깔스러우면서도 예, 향긋한 표고 맛이 나서 아주 이 비타민 디 섭취뿐만 아니라 입맛을 돋우는데 좋을 것 같은데요. 예, 봄철 익, 잃기 쉬운 입맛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요리 방법으로 한번 가족들과 함께 주말에 비타민 디 섭취하시면서 야외 활동하시면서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